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6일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예배 드릴 준비가 다 되었다면 다 같이 기도손하고 기도 무릎하고 기도눈하고 기도하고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코로나19로부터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친구들의 각 가정을 보호하여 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려는 마음을 모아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 새로운 찬양을 배워볼 거예요. 어떤 찬양이냐면 예수님 오셨네 라는 찬양을 배워볼 거예요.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같이 한번 찬양해 볼까요? 뮤직 큐!
화려한 조명, 빛나는 궁전, 예수님 오신 곳은 아니죠. 양들이 말들이 마구간으로 오셨죠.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나의 왕 예수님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영광에 예수님 오셨네. 화려한 망토 빛나는 왕관, 예수님 입은 옷은 아니죠. 하늘의 왕 예수님께서 날 위해 이 땅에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나의 왕 예수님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영광에 예수님 오셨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지 같이 한번 키맨을 불러봐요. 나와주세요. 키맨!
친구들! 벌써 12월이 다가왔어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 남은 한 달 동안도 키맨이랑 같이 즐겁게 예배드려요. 오늘은 과연 짜로 폴랄라가 어떤 힌트들을 주려나? 짜로 폴랄라 뭐하니?
어? 왕관이잖아. 왜 땅에 왕관이 떨어져 있을까? 누구 거지? 여기 봐봐. 여기 이름이 쓰여 있어. 예수님? 헉, 예수님 왕관인가 봐.
와우! 짜로랑 폴랄라가 길을 가다가 왕관을 주었네요. 그것도 예수님의 왕관을요. 예수님의 왕관은 왜 버려져 있는 걸까요? 카운트다운을 외쳐서 얼른 주제를 알아봐요. 다 같이 준비하시고 카운트다운 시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다 같이 매일 예배 찬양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요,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내 안에 상한 맘 새롭게 하시네, 오 하시네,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나에게 있는 건 이 작은 입술과 작은 몸, 하지만 주님을 아는 것 나에게 놀라운 축복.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요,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내 안에 상한 맘 새롭게 하시네, 오 하시네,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나에게 있는 건 이 작은 입술과 작은 몸, 하지만 주님을 아는 것 나에게 놀라운 축복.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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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에게 있는 건 이 작은 입술과 작은 몸, 하지만 주님을 아는 것 나에게 놀라운 축복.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오른손 번쩍 들고 신앙 고백할게요. 준비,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바로 10가지 약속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약속하는 10가지 계명들, 이것을 지키면 하나님 사랑 영원히 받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켜요. 부모님을 공경해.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하지 말고 남의 것 탐내지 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켜요. 부모님을 공경해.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하지 말고 남의 것 탐내지 마요.
이정선 부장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무릎, 기도눈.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우리 친구들이 주님 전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 예배를 드리지만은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전도사님 말씀하실 때에 우리 친구들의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하루속히 하나님 코로나19가 소멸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1절 말씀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 11절 말씀. 아멘.
왕과 왕자의 이야기. 옛날 어느 나라에 왕과 왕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왕자님이 살고 있었어요. 왕에게는 고민이 있었어요. 왕궁 밖의 사람들에게 나쁜 병이 퍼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병에 걸린 사람들은 서로 싸우고 미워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걱정하는 왕에게 왕자님이 다가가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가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줄게요. 왕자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기 위해 왕궁 밖으로 나갔어요. 왕은 왕자가 너무 걱정됐지만 사람들을 고쳐주기 위해 왕자님을 보내주었어요. 왕자는 빛나는 왕관을 내려놓고 멋진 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세상으로 나갔어요. 왕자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리고 왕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려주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구해주려고 왔어요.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왔답니다. 그런데 왕자님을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왕자님을 만나려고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왕자님에 대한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뭐? 자기가 왕자라고? 그럼 어디 왕관이라도 보여주지 그래? 맞아, 순 거짓말쟁이야. 이대로 두면 안 되겠어. 없애버리자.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이 왕자님을 죽이려고 끌고 왔어요. 아버지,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모릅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은 결국 왕자님을 죽이고야 말았어요. 왕자님의 죽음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의 병이 낫게 되었어요. 왕자님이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 자기를 죽인 사람들은 물론이고 온 세상 사람들의 병을 깨끗이 고쳐주었어요.
오늘 말씀은 최희영 전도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주실 거예요. 같이 한번 전도사님을 불러볼까요? 나와주세요, 전도사님.
친구들, 오늘은 백성들을 아주 많이 사랑했던 왕과 왕자의 이야기를 보았어요. 오늘 반짝 스토리 속 왕자님처럼 자신의 목숨까지 희생하면서 사람들을 살려주신 분이 계시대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반짝 스토리 속 왕자님은 예수님이시고 왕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바로 우리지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 계셨어요. 하나님이 가진 모든 것은 예수님의 것이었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무엇이든 할 수 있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어떻게 가장 좋은 것을 포기하고 이 땅으로 오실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를 짓고 죽어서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마음대로 죄를 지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하늘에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이것을 바로 겸손이라고 해요. 겸손은 자기 자신을 높이거나 자랑하지 않고 남을 높여주는 마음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것을 모두 포기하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말이지요.
12월에는 자기를 낮추시고 겸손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배우며 겸손의 별로 반짝반짝 빛나는 법을 배울 거예요. 다들 준비됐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렇게 외쳐볼게요. 나도 예수님처럼 겸손의 별이 될래요. 잘했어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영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지금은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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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 시간! 오늘의 반짝 퀴즈를 풀어볼까요? 그림에 별 조각이 빠져 있어요. 알맞은 별 조각을 맞춰볼까요?
와, 그림에 별 조각이 빠져 있어요. 알맞은 별 조각을 찾아볼까요? 예꼬 친구들 같이 찾아보자. 아, 그림에 별 조각이 빠져 있어요. 알맞은 별 조각을 찾아볼까요? 자세히 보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예꼬 친구들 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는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바이블 송 10월, 11월 같이 한번 해보고 12월도 배워볼게요. 자리에 일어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1편 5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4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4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기도손, 기도무릎, 기도눈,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